안녕하세요. 오렌지스쿨입니다. 잡수다 6회 모임에 초대합니다. 잡수다의 진행 순서는요. 1인 1간식 미니 뷔페 맛있는 잡수다를 즐기고 JOB톡, BOOK톡, 창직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1인 1간식 미니 뷔페 잡수다를 즐기기 위한 1인 1간식 잊지 마세요. JOB톡 시간은 다양한 직업인들을 만나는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은 그림책 놀이연구가 최진희 선생님의 그림책으로 소통하기 시간 준비했습니다. BOOK톡 시간은 일과 미래에 대한 주제로 독서 토론하는 시간이고요. 이번엔 세상을 바꾸는 1000개의 직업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창직이라는 단어가 아직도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창직카드 속 신직업을 살펴보고 나의 창직도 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렌지스쿨은 남부터미널역 6번 출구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답니다. 주차는 어려우니 대중교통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렌지스쿨은 다양한 분들이 서로 연결되고 해결되는 것이 기쁨이랍니다. 잡수다 모임을 통해서도 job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볼까요? 감사합니다.